안녕하세요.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벤트랜 송풍기입니다. 벤트랜 송풍기는 환경산업용 급배기팬으로 설치가 용이하며 가스 부식 방지와 쉬운 설치, 우수한 효율까지 겸비한 제품입니다. 용량이 미흡하거나 급배기물을 한꺼번에 원할 경우 더블로 사용하면 성능이 더욱 우수한 제품입니다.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소재의 벤트랜 송풍기는 외부의 강한 충격과 비, 바람, 우박, 자연 발생 요인 등의 소음과 부식이 많은 곳에 설치가 용이합니다. 임펠라의 제조 방법은 사출이며 쉬운 설치와 우수한 효율을 자랑합니다. 곡선으로 굽어짐과 좌우 볼륨을 주는 토출구의 설계로 탁월한 공기의 흐름과 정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벤트랜 송풍기는 도금공장, 축사, 연구실, 정화조 및 일반 음식점에서 환경산업용 급배기팬으로 설치가 용이합니다. 이 제품은 벤트랜 송풍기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모다를 여기다 장착을 하여 크기별로 올려서 이 구멍에 맞게 잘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쪽에 보시면 여기가 흡입구, 이쪽 부분이 토출구입니다. 찍고 이쪽, 이쪽 봐봐. 아니 아니 이거 어, 이거 아예 소리 안 나는데 처음부터? 이게 전동들이 이게 좀 약하니까.
저런 거 안 써도.